해마다 혹은 분기마다 농업직불금 신청하라는 홍보글 보신 적 있으시죠? 농사를 짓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관심 있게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름부터 어려운 농업직불금은 어떤 지원금을 말하는 건지, 또 누가 얼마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지 많이 헷갈리셨을 겁니다. 농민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농업직불금은 정부가 농가의 안정적인 소득을 보장해주기 위한 일종의 보조금을 말하는 건데요. 농산물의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만큼 농가의 소득이 줄어드는 것을 보상해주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쌀과 밭 직불금은 기본이고 고령 농업인을 돕는 경영이양 직불금, 그리고 FTA 피해 농가를 돕는 FTA 피해 보전 직불금까지 모두 9가지 형태로 연간 약 2조 3천억 원의 예산을 쓰고 있습니다. 액수만 따져보면 전체 농식품부 예산의 약 20%에 달하는 수치인데요. 사실 우리나라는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농업 생산량 대비 농업 보조금이 턱없이 낮은 수준입니다. EU의 경우만 봐도 연간 약 410억 유로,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53조 원을 직불금으로 지원하고 있다는데요. 농가 소득의 약 절반가량이 직불금 수입인 셈이니 농산물 가격이 우리보다 훨씬 싼 편입니다. 액수도 액수지만 최근 농업계에서는 농업직불금 제도를 전면 개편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전체 농업직불금 중 쌀농사에 쓰이는 보조금만 80%가 넘기 때문인데요. 쌀이 다른 밭작물에 비해 노동력은 훨씬 적게 들어가지만 직불금이 후한 탓에 쌀 재배만 고집하는 농가가 많다는 뜻이죠. 쌀 소비량은 매년 줄고 있는데도 쌀 생산량 조절이 힘든 이유입니다. 또한 그동안 쌀 직불금은 논 면적에 따라 일정액을 주는 고정직불과 목표 가격과 시장 가격 차이의 85%를 보전해주는 변동직불, 이 두 가지 형태로 지원돼 왔는데요. 경지 면적이 좁을수록 직불금을 적게 받는 구조 탓에 정작 지원이 절실한 영세농들의 경우 혜택을 제대로 못 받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국회에서는 최근 농업직불금 제도에 대한 전면 개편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경지 면적이 1헥타르 이상인 농가엔 기존의 면적 비례 방식을 적용해 직불금을 지급하되 1헥타르 미만 농가에는 면적과 상관없이 일정액을 지급하자는 영세농 대상의 직불제, 그리고 영농 규모에 관계없이 농가들의 일정액을 지급하는 기본소득형 직불제 도입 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농업직불금 제도의 개편이 어떤 방식으로 윤곽이 잡힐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열심히 농사를 짓는 농민들 모두가 안정된 소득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길, 우리 함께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요?